칠 회. 아, 여기서 점수를 내야 돼. 중심 타선이야.
아, 이것도 아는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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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형우, 최형우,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형우, 오, 최형우, 오, 최형우, 오, 최형우, 기아 해결사.
최형우 홈런! 최형우 홈런! 아, 그거 말고. 안 돼.
엄마가 너무 부끄러워하는데. 왜 다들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지 저기는? 저번에도 이러더라. 노래를 틀어달라 했는데 안 틀어줘. 헤매. 화이팅! 어! 아, 진짜 최악이다.
더 빨리 끝내.
안치홍 봐봐. 안타 하나 홈런 하나. 한 방 더 때려라, 한 방 더.
너무 부담스럽다.
기아의 안치홍, 안치홍 안타 치고 홈런 치고 기아 진짜 안타 치고 홈런 쳤네. 안타 치고 홈런 치고 안타 치고 홈런 치고 홈런 치고 안치홍 홈런, 안치홍 홈런, 안치홍 홈런. 오케이. 우후!
오른쪽 왼쪽 갑니다. 자, 준비하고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안치홍 안치홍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안치홍 안치홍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안치홍 안치홍 오른쪽.